레몬 하세요! 안녕하세요. 키미 키미. <laughs>
얼굴 나오지 맙시다.
아, 네, 얘 얼굴을 공개 안 하거든요. 근데 너 이미 내 유튜브 얼굴 알아.
아, 맞다.
<laughs> 뭐.
이 영상에는 제 얼굴.
자, 저희는 지금 제가 반가워하느라 이 친구가 기다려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집에 잠깐 들린 중이다.
<laughs> 저, 저 얼굴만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
아, 네.
몸만 나오게.
하이티비요. 사마리하라. 그리고 옷도 갈아입을 거예요. 제 방 구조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주 설레발이에요. 아, 뭐야, 왜 안 눌려져? 어? 왜는 맞지? 이게 맞지?
레몬님, 이거 비밀인데 잠깐만요.
네?
시청자분들 듣지 말아봐요.
하! 이 친구도 노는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알리면 안 되지.
어, 지금 찍어도 돼요? 우리 또 인사말, 또 인사말이 나올 예정이에요, 친구. 야, <laughs> 친구야.
김이 김이 하세요.
아, 레몬 하세요! <laughs>
얼굴 나, 나오면 안 되죠, 님은.
아, 네. 안 나오는 게 되도록 좋아요. 아, 친구예요. 자, 제 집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 뒷모습 찍으면 안 되죠.
아, 뒷모습은 찍어주세요. 하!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아, 저도 오늘 분식, 아, 네.
레몬님, 뒷모습 좀 찍어드릴까요? 지금 너무 패션쇼 같은데.
아, 네.
오, 잘 됐네요.
거울에 내 얼굴 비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 안 그랬어요. 저, 저도 좀 찍어주세요.
네. 하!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됐어, 됐어, 이제. 옷을 갈아입었는데 오늘 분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우리 분식 먹으러 갔다가 가족센, 어, 가족센터도 갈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어떤 어르신을 봤는데 갑자기 너무 현타가 와서 그래도 인사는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현타가 너무 안 해요, 어르신.
아, <laughs> 원래 있어. 참 멀리 있어도 oh my gosh. 여러분, 저 어디 사는지 유추하실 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아유, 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저, 나 안 나왔죠?
응, 님 여기만 나왔어. 저 멀리서도 oh my gosh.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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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그. 아, 근데 그 분식이 멀어가지고 순간이동을 좀 쓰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왔다. 자리 먼저 빠르게 잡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아직 많아. 랄랄랄랄라. 빰빰빰빰빰빰. 시켰어요, 시켰어요. 떡볶이에요. 맛있게 천 원이에요. 이건 칠백 원이에요.
그, 시켰어요.
먹어볼게요.
마셔볼게요.
쟤는 슈, 슈감자를 시켰어요.
맞아요. 슈감자 시켰어요. 맛있겠다.
너 나오는 거 아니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야, 슈감자. 잠시만요. 음.
찍었어?
찍고 있어.
거치대가 없어요.
얼굴 안 나와, 나. <laughs> 아이스크림도 있네, 여기.
알겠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이스크림도 시켰어요.
여기, 여기도 와보세요.
아,
아, 근데 자, 이거.
겁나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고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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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여러분도 드셔요. 아, 내가 먹을 거예요. 음,
이러고 꺼버렸네.
맛있죠?
우와, 너무 맛있다. 저도 떡볶이 한 입만.
자, 아, 네.
우와, 분식이 짝도네요.
짜잔. 찍을게요.
어우, 에.
이것 봐, 레몬.
응?
이거 봐요.
<laughs>
내가
너 여기서 동안 샀어? 너 사천팔백 원. 나는, 나는 삼천이백 원 샀어. 너는? 나는? 난 오천 원이 있었던 거야. 아닌가? 아, 몰라. 야, 끝까지 있어. 그치? 이런 각성기가?
이렇게 다 많은데.
음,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아, 오늘은 아니라 가족센터를 갈 거예요.
이거 먹다 남은 슈감자예요. 맛있겠죠?
슈감자, 슈감자.
<laughs>
아, 서윤아.
어?
어?
레몬.
아, 삐소리 처리하면 돼.
원래 레몬인데 모르고.
네. 아, 근데 나 이미 본명 공개했어.
아, 누구를
짚라인 타면 돼. 아. 이야.
제 이름은 너무 이상해요.
원래 얘 이름이 로브라는 윤종이라서 월, 얘, 어우! 얘 원래 이름이 월, 지금 이름이랑 비슷하거든요? 바로 윤똥이랑 비슷해요.
맞아요. 공개할까요?
공개해주세요!
제 이름은 윤지입니다.
와우! 서윤이 와!
헐!
어. 저 강아지 무서워해요.
강아지를 살짝 무서워해갖고. 가자요. 가자요?
맘맘바람밤밤. 아비. 야, 빨리 가는 중이에요. 제가 여기 단골, 아, 단골은 <laughs> 단골이 아니라 많이 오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여기 많이 와요.
단골은 음식점에서만 쓰는 말이고.
여기에요.
네, 경호원 씨.
아, 제 친구 낙지라는
<laughs> 연체나
애가 있는데 연세낙지입니다. 유튜브예요.
구독 누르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선 조용히 해야 돼서요. 가족센터 갔다가 우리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먹겠다 해가지고.
상품 선택이 끝나셨으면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에이, 잠시만요.
자, 스트로베리 콘. 하! 눈은 보여도 되지? This time I want 사탕, 사탕.
잠시만요.
네, 밖에서 기다릴게요. 아, 배고파. 아주 배고파네요. 숨어, 숨어. <laughs> 숨어 있었죠? 친구님, 레몬님도 아니고 친구님. 친구님. This time I want. 토끼다. 정신이 아주 빵꾸가 났네요. 어! <laughs> 전 장난꾸러기예요. This time, time. <laughs> 히히히히히.
Sexy lady, sexy lady, sexy lady. Follow me, yeah, we got it. Let's get this party started. Party starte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Sexy lady, going crazy. Got that rhythm, come on, baby.